김수환추기경의 세상 사는 이야기 열일곱 번째입니다. 생명을 택하여라. 가끔 학교 성적이나 대학 입시로 자살하는 청소년들을 볼 수 있는데 이 같은 생명 경시 현상은 자, 자살하는 아이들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기성세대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기성세대가 인간을 경시하고 생명을 경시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산업이 고도로 발전되기는 했지만 참으로 그 과정에서 근로자들의 생명이나 안전을 얼마나 존중했느냐고 따져보면 몇십 명이 산업체 속에서 병들어가고 죽어가도 경제만 발전되면 된다는 의식이 깔려 있습니다. 인간 생명에 대해 근본적으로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또 교회로서 특별히 생각하고 있는 인구 조절 내지는 인구 억제에 대한 문제도 그렇습니다. 정부로서도 단순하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인간 생명인 태아를 얼마나 쉽게 낙태를 통하여 죽였습니까? 우리나라만 해도 일 년에 공식 통계 외에 두 배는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인간 생명에 대한 경시 태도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을 어머니들이 갖고 있고 특히 정치하는 이들이 갖고 있고 경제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아이들이 생명 경시 현상을 일으키는 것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죄는 우리 기성세대에게 먼저 있다고 봅니다. 지금부터라도 그런 아이들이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정치하는 분들, 지도자들이 자기 생명뿐 아니라 이웃의 생명에 대해서도 아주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아무리 작고 미천해도 생명인 바에는 그 생명에 대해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바로 그럴 때 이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에게 이 말이 먹혀 들어갈지는 모르지만은 생명이라는 것이 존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얼마나 존엄한 것일까 하면 우주에 생명이 없다면 이 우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모르지만 우주가 수십억 년 동안 진보와 진화와 생성이라는 우주의 움직임을 통해 몇십억 년 후에 생명을 낳게 한 것입니다.
그만큼 생명은 소중한 것입니다. 어떤 의미로는 우주와 바꿀 수 없는 것이 생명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같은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을 때 누구도 자기 생명이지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로 자기 생명을 함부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깊이 깨달을 때 문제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라도 가장 중요한 가치인 인간 생명에 대한 인식이 깊어져야 합니다. 그동안 물질적인 발전이라는 성과 이면에서 인간 생명은 희생되었습니다. 인간에 대한 존엄성이 상실되면서 세계 일 위라는 갖가지 반생명적인 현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가치 가운데 가장 큰 가치가 생명이라는 것을 정부나 매스컴 그리고 교육을 통하여 심어줘야 합니다. 지난 육십팔 년 교황 바오로 육 세가 회칙 인간 생명을 위하여를 반포했을 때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 내에서도 교황의 보수적인 성향에 반발이 컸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독일의 대표적인 진보 성향의 사회학자 막스 후크하이머 교수는 신자가 아니면서도 교황의 노선을 지지하고 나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독일 잡지 슈피겔지와의 인터뷰에서 오늘날 가장 위기에 처한 것은 인간 생명이다. 그러나 인간은 이를 보지 못하고 있다. 아무도 이에 언급하지 않는데도 교황이 이를 말했다. 그래서 나는 교황을 옹호한다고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성서의 생명을 택하여라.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이 구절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런 인식을 갖고 정치, 경제, 교육의 지도자들도 인간 생명의 가치를 일깨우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생명은 눈이나 이보다 더 소중한 것. 사형제도에 관해서는 찬반의 의견이 분분하지만 이건 역시 생명의 존중 차원에서 낙태를 반대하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사형제도는 바로 악에 대한 응보의 의미입니다. 국가에서도 네가 사람의 목숨을 빼앗았으니 너도 죽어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응보의 의미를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 이론을 달리 적용하여 만약 남의 눈을 다치게 한 사람이 있어 그 벌로 그 자신의 눈을 뺀다는 법을 제정한다고 칩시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 말입니다. 그러면 과연 그것을 납득하고 찬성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잔인한 법에 대해 반대할 것은 뻔한 이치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눈이나 이보다 더 소중한 생명에 대한 응보인 사형제도를 용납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큰 모순입니까? 과연 이것이 응보의 의미를 담을 수 있겠습니까? 응보란 무엇입니까? 범죄를 억제하고 예방한다는 데 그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형 집행이 흉악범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인간 생명과 맞바꿀 만한 효과를 거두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사형제도를 반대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많은 나라에서 사형제도를 폐지하였고 이웃나라 일본에서도 사형제도는 있지만 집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범죄 예방은 교화의 의미를 담고 있고 보복의 의미를 담은 교화는 교화가 아닙니다. 사랑을 담아야 하며 원천적으로 교화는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해야 합니다. 사형은 용서가 없는 것입니다. 용서는 바로 사랑이기도 합니다. 이제 진정한 용서와 사랑이라는 한 단계 높은 차원은 국민들에게 제시하여야 합니다. 인간 생명을 존중하고 생존권을 보장하려면 사형제도는 폐지되어야 마땅하며 혹 사형이 언도된다 하더라도 그 집행을 유예하여야 할 것입니다. 물건처럼 인간 만들어내겠다는 발상. 얼마 전 경희의료원의 정자 사건으로 생명 경시의 심각성이 제기되기도 했었지만 인간 생명 조작의 유혹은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유혹, 즉 하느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아담의 욕망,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에 대한 외경심을 가질 때 비로소 이 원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생명을 실험의 대상으로 보는 것은 이 차 대전 당시 일본이나 독일이 생체를 실험 대상으로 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생체 실험이 비윤리적이라는 것은 누구나 느낍니다만 태아나 정자 실험은 괜찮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것이 문제입니다. 태아나 정자 실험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수태를 누가 실험 대상으로 삼는다면 받아들이겠는가라고 아마 그들은 펄쩍 뛸 것입니다. 그렇다면 태아나 정자 조작이 얼마나 비윤리적인가 하는 것은 자명해집니다. 구십삼 년에 인간 복제 문제가 큰 충격을 가져다 주었는데 생각해보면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생산 공장에서 비누 나오듯이 김수환이 나오고 또 나오고 한다면 그 자체만 생각해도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배아라는 것은 그 자체가 벌써 수태된 상태이고 인간 생명은 수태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배자를 가지고 실험을 한다는 자체가 존엄한 인간 생명을 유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자체로 도저히 용납될 수 없으며 윤리적, 법률적인 엄청난 문제를 일으킬 것입니다. 생명공학의 연구는 좋은 일이지만 항상 윤리가 뒤따라야 합니다. 인간을 위해 봉사하지 않는 윤리적인 책임을 벗어나는 상태가 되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다 함께 모여 경배드린다. 어두운 밤 지나 찬란한 이 아침 나 삶의 그늘 벗어나리라.